어서오세요, 프리랜서 H. <clears throat> 어서오세요, 프리랜서 H입니다. 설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설에 딱히 큰 이벤트는 없었지만 그래도 이제 단가가 좋았던 서울은 있었죠. 일부 지역은 단가가 좋았고 다른 지역은 단가가 그랬습니다. 저도 설에 배달 안 하고 지켜만 봤는데 그냥 그렇더라고요. 일단 시크릿 프로모션 그런 것만 뜨더라고요. 오늘도 함께 해볼 텐데요. 뭘 이야기할 거냐? 배달 세상. 오늘도 즐거운 배달 세상. 카페에서 벌어지는 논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설 때 큰 논쟁이 몇 개 있었습니다. 설 때문에 일어난 66만원 논쟁, 전업 수익 논쟁, 수익 인증 논쟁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첫 번째 66만원 논쟁인데 함께 보시죠. 자, 수입인증 게시판에 있는 일이고요. 조대요가 38만 1,000원, 그리고 배민이 19만 8천원, 조팡이 8만 9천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조대요는 조대가 많아서 요기요를 조대요라고 하는 거고, 배민은 그냥 뒀네요. 예, 이미지가 좋은 것 같습니다. 조팡은 왜 이렇게 되는지 아시죠? 아침 10시부터 10시 30분부터 나와서 열심히 요기요 조대 스트레스 받으며 탄 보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걸 보시고 좀 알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이때 프로모션이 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단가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단가가 엄청 좋은 지역 그걸로 알고 있습니다. 댓글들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내일 기사 66만원 기사 뜬다. 생각 좀 하세요. 이런 식의 이런 글을 세 개를 같이 타신 건가? 동시에 여러 가지 탔다 그 얘기죠. 재밌다고 이런 사람 <laughs> 없애버리시다 하고, 신호는 잘 지키셨죠? 안 혼나세요. 이렇게 떠보는 거죠. 신호 잘 지키면 모범운전자입니다. 고생하세요. 신호 잘 지키면서 66 믿으면 호구 인증. 안 믿는다. 그런 얘기죠. 자, 이분 합성해서 수익 안 된 사람인데 이걸 믿음? 합성한 시간에 코로나 더 하겠습니다. 기억 안 남? 동영상으로 인증 까라고 까지도 못하고 폰 없다고 하는 크크님이라고 옛날에 있었어요. 인증하고 다니다가 제 영상 중에서 지지기 사건 때 사라진 분 중에 한 명이죠. 예. 언쟁이 계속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언론 자극하는 비현실적인 초고수 인증자이시군요. 비현실 아닙니다. 충분히 더 찍을 수 있을걸요. 항상 고수는 여기저기 있는 법이니까요. 아니, 찍고 안 찍고를 떠나서 시기가 좀 그런데 자중 좀 하세요. 이런 의견이 좀 대부분입니다. 전업 수익 논쟁. 또 이게 또 뭐가 있냐면, 직장 그만두고 전업한다면 얼마를 벌어야 할까요? 1300만원 여파인지 몰라도 전업 배달을 생각 중이신 분들 여러 계신 것 같아서 글을 써봤다는 내용입니다. 일단 저는 직장 다닐 때보다 200만원은 더 벌어야 대충 균형이 맞다고 봅니다. 즉 월급쟁이일 때 300만원이면 배달로 500만 원을 찍어야지 현상 유지가 된다. 그러니까 회사 다닐 때랑 배달할 때랑 또이또이 된다. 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오토바이 물론 저렴한 중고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여러분 아시죠? 혼다 PCX 아니면 야마하 NMAX 신차 뽑는다면 500만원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왜냐? 오토바이가 다 400만원 초중반대고 짐대, 배달통, 열선, 폰거치대, 블랙박스 다 달아야 되니까 이거는 맞는 얘기죠. 날라리 튜닝이 아니라 실생활에 편하기 위해서 이게 튜닝을 한다는 얘기죠. 위에서 500만원 오토바이 전업 시 4, 5년 정도는 폐차를 고려합니다. 그러니까 12매 15만 킬로 타겠죠. 유종보험 나이에 따라서 300만원 잡았는데, 유종은 300만원 잡으시면은 뭐 대부분 30대 후반, 40대 초반 뭐 그 정도는 넘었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단 안전운전, 사고가 없는 상태에서 중간에 사고가 한번 났다 아니면은 나이가 어리다 하면은 유종 300은 나올 수가 없는 금액이죠. 12만 킬로 타고 4년 뒤 폐차, 세차한다 가정하면 500만 원을 48개월, 4년으로 나눈 겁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셨고, 근데 여기서 또 생각할 게 국민연금, 건강보험 이런 것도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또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퇴직 못 받는 것도 감안해야 된다. 이거는 뭐 당연한 거죠. 자영업을 하시면은 본인이 다 책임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프리랜서 자영업자 다 똑같은 겁니다. 배달 전업하면서 하루 8시간 근무하고 주말과 명절 1년에 5일 이상 쉬면서 월 500 찍는 게 과연 가능할까? 500 이상 벌어야지 또이또이인데 500 이상 버는 게 과연 가능할까라는 얘기를 지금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눈비 와서 못하고 봄 되면 콜사 되는 거, 이거를 뛰어넘어야지 고수익이 되는 겁니다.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겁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걸 말씀해 주신 거죠. 무조건 배달하지 마라 이 얘기가 아니라 직장 그만두거나 직장을 잡지 않고 전업하시는 분들은 잘 생각해 보셔라, 그런 내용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공감합니다. 차로 100호 안 쉬고 열심히 매일 해봤자 하루에 12, 최대가 350에 400인데 다 빼고 250, 300 정도 생각하신다고. 그렇죠. 그래도 항상 말씀드리죠. 버는 사람은 법니다. 그렇게 1300만원 인증한 분이 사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어떤 방법을 사용해서 실제 소득은 맞을 거다라는 의견도 있긴 있습니다. 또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그 글은 지워졌으니까요. 12시간씩 28일. 와, 700 이상. 자, 뭐 이분은 뭐 이것저것 빼도 500 이상은 남는 거네요. 근데 이렇게 많이 일하셔야 된다는 거. 저 같은 경우 직장 다니다 전업으로 전환 고려 중인데 계산해보니까 받던 거에 30% 이상은 더 벌어야 된다고. 결혼 못하고 혼자 사는 사람 기준에서 하셨다는 겁니다. 아, 그렇죠. 현실입니다. 직장에 설렁설렁하는 날도 있고 반차, 연차, 유급휴가도 있고 농땡이 치는 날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장단점은 다 개인이 알아서 선택해야 될 일이 되는 거죠.
직장에 300 번다, 가정에 5시 끝나고 그때부터 부업으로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하루에 4만원 번다 생각하시면 30일에 120 정도. 그러니까 투잡으로는 배민, 쿠팡, 배달대행 나쁘진 않은 개념입니다. 단 잘 할 수 있다는 조건 하에서. 근데 이제 자기가 한다는 선택 기준이니까 이거는 개인의 노력에 따라 달라지겠죠. 또 다른 분이 우리가 월 500 벌 때 현실에 남는 수익을 한번 계산했습니다. 한 달 기준입니다. 하루 10,000원, 기름 30만원, 한 달 기준. 식대 이런 거 안 주니까 하루 식대 2만원, 60만원, 그리고 각종 오일 부품 교환 30만원씩, 오토바이 보험료 예시 360만원일 경우 30, 이렇게 해서 350만원. 인정하시나요? 논쟁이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왜 논쟁이 붙었냐? 오토바이 보험료 기준 책정도 그렇고, 그러니까 수리비 자체도 논쟁거리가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걸로 그렇게 되게 많이 이렇게 여기선 이거밖에 안 보이죠? 더 많이 있습니다. 이게 뭐에서 논쟁이 붙었냐면, 식대 하루 2만원 이거 너무 비싸다. 보통 서울 물가 기준으로 생각해서 식대 10,000원이라고 했는데 대부분은 2만원은 못 드시죠. 왜냐하면 짬뽕 하나 먹어도 이제 10,000원짜리는 이제 솔직히 있긴 있는데 10,000원짜리를 찾아서 먹는 분은 거의 없고 7, 8천원 정도에서 식대를 해결하거나 아니면은 배달하다가 너무 이제 시간이 없다 보니까 김밥으로 때우시거나 아니면 김밥 천국 가가지고 <laughs> 간단하게 때우시는 분들도 있죠. 이거는 너무 천차만별이어서 이거 하나하나 다 이렇게 하면은 끝이 없습니다. 수리비 30만원 너무 많다 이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 차 사자마자 길 옆에 세워놨는데 오토바이 지가 알아서 굴러가가지고 폐차했다. 그럼 수리비가 사자마자 400만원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폐차하고 다시 사야 되니까. 그리고 수익 인증 논란, 이거는 다른 게 아니라 그렇게 인증하지 말라고 자기가 말했는데 그것 때문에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자기 목표를 위한 도전의식이니 자기 관리 메모장이니 이렇게 하는 거야. 혼자 써라. 그 파급 효과가 비수기가 되어 등에다가 칼을 꽂을 거라고 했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특성이 그래요. 남들 잘 되는 거 보면 질투, 시기. 국민 대부분이 이렇게 생각하죠. 배달 같은 천직이 하루에 그렇게 많이 번다고 하니 니들 주제? <laughs> 딸배라는 인식이 좀 많이 있어서 좀 요즘에 더 그런 인식이 많아졌죠. 요즘 들어서. 어제도 엘리베이터 어떤 사람이 배달 한 건에 10,000원씩 버신다면서요? 라고 물었디다. 제가 콜창에 4,500원 써있는 거 보여주면서 서울 일부 지역, 일부 시간대라고 말을 했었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배달한다고 하니까 돈 잘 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근데 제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맨 눈 오고 비 올 때밖에 안 합니다. 그게 현실이라는 얘기죠. 똥 싸주기 좋아하는 기레기들이 떡밥 챙긴 거죠. 결국 우리가 우리 앞길에 똥을 칠한 겁니다. 더 족같은 건 뭐냐면 이제 배달원들 소득 높은 거 정부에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당장에 대행해서 3월부터 소득신고 한다고 하더이다. 그동안 고용보험료하고 했는데 소득신고하면 종소세 내고 하는 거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떤 부분에서는 예전부터 진행을 했었고요. 어떤 부분에서는 안 했었던 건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현금으로만 처리했던 분도 계셨습니다. 근데 지금은 대부분 이제 비용 처리를 위해서는 대부분 지출과 매입을 잡아야 되니까 업체에서도 다 처리를 하죠. 그러면 개인은 무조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는 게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고용보험, 산재, 말이 많죠.
근데 어차피 내야 될 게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걸로 논쟁이 좀 붙었습니다. 수입 인증 글과 콜사가 연관되어 있다는 소리인데 입증이 안 되어 있는 걸로 그냥 수입 인증 하지 말자 허무맹랑인 것 같습니다. 그냥 라이더가 겁나 많고 그 많은 라이더보다 주문량이 적으니 단가도 싸고 주문이 없는 거죠. 물론 수입 인증 보고 너도 나도 라이더 하니까 그렇다 칩시다. 근데 누구나 배달 업무 하는 게 죄입니까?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나요? 면접 하는 것도 아닌데 접근성이 좋다. 그런 거 말하는 겁니다. 독해가 좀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수익 인증이 콜사랑 연관되어 있다는 게 아니고 수익 인증으로 인해 부정적인 인식이 확산되고 배민 쿠팡의 단가를 못 올리고 국민들이 배달시켜 먹지 말자고 하고 세금 거들을 하고 이렇게 됐다. 그런 식으로 글쓴이는 썼다. 그동안 잘 벌었으니까 세금도 내야 된다. 뭐 자기는 인증한 적 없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작성자도 싸우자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조용히 좀 지내자. 인증하지 말자. 그런 식으로 했다 그 얘기입니다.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결론은 뭐냐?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아니 이건 수익인증 게시판을 도대체 왜 만든 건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언론을 자극하는 비현실적인 초고수의 인증자는 어떤 떡밥을 제공하는 분탕으로 간주하고 제재 조치합니다. 아니 이걸 만들었으니까 올리는 거죠 사람들이. 카페에 올린 초고수 인증 캡처 사진 언론의 기사에 인용될 경우에 해당되는 연고 강퇴 조치합니다. 뭔 소리야. 상위 5% 이내에 들법한 고수 인증은 금액을 모자이크로 가리고 필요한 경우 텍스트 설명하세요. 수입 인증 글을 자유롭게 작성하는 건 이해가 되는데 올려놓고 뭐 어떻게 그런 인증은 하지 말라. 그것 때문에 기사가 인용돼서 뭐 안 좋아진다. 분탕이 생긴다. 강퇴 조치한다. 인증 게시판을 없애면 되는 게 아닌가? 제 단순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지?
멈춰! 멈춰! 멈춰!
아무튼 결론이 뭐냐? 예전에도 한번 이런 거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 전업은 300에서 500의 수익을 거둬서 여기서 빠지는 금액 빼고 순이익으로 가져가시면 되고 부업은 30에서 80, 원래는 더 잡으려고 했는데 대부분 뭐 도보, 자전거, 자동차로 하시는 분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달에 그렇게 많이 못 하십니다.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 소소하게 2, 3만 원 하루에 버는 분이 많거든요. 할 때마다. 그러니까 이 정도 금액 잡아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너무 과하면 사고 나고 또 오토바이 사면 전업하고 싶고 전업하다 보면 더 많이 벌고 싶고 그럼 신호위반 한 번 더 하게 되고 그러다 사고 나는 겁니다. 안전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은 한번 배달세상 카페에서 일어나는 각종 논쟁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항상 이런 식입니다. 얼마 전에는 뭐 고수익 인증자 그런 것도 진짜냐 가짜냐 그것도 있었고 파란블루님 이야기도 잠깐 나왔었고 그 전에는 이제 백신, 정치 다양합니다. 사람 사는 데 다 똑같죠. 그러니까 말이 많고 사람이 많으니까 여러 가지 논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다들 뭐 그러려니 하시고 각자 의견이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자, 우리 모두 코로나가 없어져서 아니면 코로나와 함께 하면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그날까지 열심히 버티면서 안전하게 건강하게 이겨냅시다. 지금까지 프리랜서 H였습니다. 생유!